T라고 치환하면 똑같이 t 값은 2부터 보는 거 맞죠? 그리고 얘가 t제곱 빼기 2가 돼요. 똑같아요, 이건. 그래서 전부 다 하면 마이너 t의 제곱되고 플러스 4t고 더하기 2 더하기 k가 되잖아. 맞아? 그러면은 요렇게 오면 얘 대칭축이 얼마야? 대칭축이 1이야, 1. 이게 1이네. 그러네. 이게 1이네. 아, 2구나, 2구. 2죠, 2. <laughs> 축이 t가 2일 때인 거 맞아요? 그럼 2 넣어. 그 15래, k 구하래. 그죠? 맞아요? 그 2 넣어서 그게 9 나오면은 k는 15 나오면 k는 9 되는 거 맞죠? 돼? 어려운 거 아니죠? 그러면